자, 어제 이어서 그 퀘스트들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모티스 먼저 바로 무릎을. 이제 시즌을 종료하는 느낌의 영상이지. 어제 오늘 해가지고 구독 알림 발음 왜 이래. <laughs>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발음 했고요. 넣었다 이거. 한번 빼주고 들어가고. 아, 까비. 일단 공 채웠다. 너네 조심해라. 자, 들어갑니다. 모티스 들어갑니다. 이로 쳐주면서 맞잡고 피해. 오, 이거 맞춰? 헐. 야, 인정. <laughs> 이걸 맞추네. 다이너가 잘했네요. 따봉 하나 준다. 그 다음 빼주고 들어가서 잡아주고. 그렇지. 잡아주고. 어차피 이겨가지고 막아버려. 아, 까비. 우리 팀 공격 막으려 했는데 까비. 다음 판. 야, 패스를 그렇게 주면 어쩌는 거냐. 이렇게 피해주고 일단 공 주고 여기 흡수 해주고 한번 무빙. 나이스. 오케이 오케이. 아니, 엘프리모는 그 와중에 나 잡으려고 하네. <laughs> 돌았나. 그래서 들어가서 때려주고. 그렇죠. 아, 패스 까비. 아, 잠깐만. 그래서 잡아. 그렇지. 패스 패스 패스. 아, 공이 없었나? 아니, 슛이 없었나? 오케이. 아, 이거 뭔가 안되네. 일단 빼야 될 것 같아. 일단 빼, 일단 빼. 그렇지? 빼주고 공 잡고 여기서 제발. 아, 뭔가 좀 한번 긁어주고 한 번 더 긁어주고. 야, 지렸다. 아, 뭐야, 멈췄어 갑자기. 이야, 좋았다 좋았다. 근데 상대방 벌써 다 나왔네. 왜 이렇게 빨라? 뭔가 앞에서 쇼를 하면서 버티고 있는데, 비비고 있는데 골은 못 넣고 있다는 사실. 근데 어차피 버티고 있어도 되거든요. 아우씨. 뭐야, 포탑 다시 저기다 설치해버려. 오케이 오케이. 어? 어? 아, 억울해. 아니 이거. <laughs> 아니, 앞에서 그렇게 비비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골이 또 먹히네. 어? 넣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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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었다.
너무 아쉬워. 이거를 오케이, 비볐고 한 번 더 비비고. 그렇지. 아, 다 잡았다. 골 막힌 거 아니지? 오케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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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벌써 나왔네. 아, 왜 이렇게 빨리 나와? 버그인가? <laughs> 아씨, 왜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 같지? 아, 그냥 들어가자. 그냥 정리해버려. 그렇지. 비벼주면서. 그렇지. 아니, 뭐 꼭 드리블 해야 돼. 그냥 잡으면 되지. 오케이, 이렇게 해가지고 모티스 퀘스트는 만료. 26점 들어오고 350 토큰. 상자 달달하다. 이번에는 타라 해보자. 어이씨, 뭐야 얘. 아, 이놈 뭐야. 오, 무빙 좀 치는데? 오, 치는데? <laughs> 서로 못 맞히는데? 아, 안되죠. <laughs> 이겼고. <laughs> 서로 안 움직이고 그 양옆으로만 움직이는 거 개웃기네. 어, 아니다. 이거 지금이 기회야. 오케이, 앞으로 가면서 제발 한 대만. 그렇지. 어우, 좋아요. 이러면은 1등 각식이 나왔다. 바로 불 거리 조절 해주면서 톡톡 쳐주면은 쟤 누구야? 아하, 0개짜리 로사야? 이러면 1등 나왔네. 뭐야 저거. 바로 가가지고 <laughs> 잡아주기. 너무 쉽게 이겼다. 어? 어부지리의 냄새가 난다. 가서 그렇지. 아, 너무 좋아요. 야, 이번 판도 그렇고 저번 판도 그렇고 게임이 뭔가 스무스하다. 그냥 뭐 파워큐브로 다 잡아버리면 되죠. 잡아버리고 이어서 그냥 붙어가지고. 와, 잠만. 아, 너무 <laughs> 너무 설쳤다. 오케이. 일단 showdown quest랑 처치 퀘스트 해주고, 이제 마지막으로 타라나 좀 하자. 600개 들어오고. 뭔가 max 8판 다 채우기는 싫고, 근데 생각해보니까 타라도 다 채우는 거네. 오랜만에 니타? 니타 이맵이나 해볼까? 야, <laughs> 1분 남았다. 한 판 해보자, 한 판. 일단 일로 가서 바로 1대1 뜨자. 궁 먼저 채워야지. 니타는 궁이 핵심이지.
뭐야 얘. 잡아주고. 다음 누구야? 너야? 때려주고. 이렇게 들어가시고 바로 곰 소환해준 다음에 곰으로 막으면서 곰 힐해주기. 곰 어디 가니? <laughs> 곰 나버려. 아니 주인 버리고 어디가? 야, 어쨌든 자, 또 대기. 다음 손님 언제 오시나요? 절로 갔네요. 잡아주고 바로 브로 무빙 쳐주면서 잡아주기. 어? 보내주고 쉴드. 어, 뭐야, 일로 왔네? 아, 나 얘들아 일로 와야 될 것 같아. 그렇지. 도와줘, 도와줘. 아, 곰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대체. 어, 곰 일로 오면은? 그렇지, 잡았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저기로 가자. 너가 가라, 너가. 오케이, 브록 잡아주고. 야, 곰 안 죽죠? 야, 이 맵에서 니타 좋다. 나는 죽을게. 곰만, 오케이, 곰 힐해줘. 그렇지. <laughs> 곰 힐 나이스. 곰 힐 개사기인데? 이제 내가 곰 회복해주고 곰은 나 회복해주고. 야, 꿀잼이다. 퀘스트 좀 진행했으려나? 이번 판에? 많이 죽인 것 같은데 많이 때리고. 오, 피해주기 바로 4만 채워줬죠. 큐도 7개. 좋았다. 오, 250개. 야, 한 판으로. 그리고 다음에 뭐냐 이거. 아, 그만 좀 나와 이거 좀. <laughs> 아니 진짜. 야, 이거 맵 이름만 다르고 다 똑같아. 근데 이걸 또 투표를 맨날 누르나 보네 사람들이. 그게. 진짜 재밌는 맵이 없긴 한가 보다. 아, 다른 것들은 빨리빨리 다 이겨가지고 끝냈는데 이 더럽게 말 안 듣는 타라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. 뭐 어쨌든 500개 들어오고 뭐 다른 퀘스트, 와, 많이 줄이긴 했다. 아까 진짜 여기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. 나쁘지 않았다. 상자 많이 모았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끝.